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청권 대표 도시로 성장하고 있는 충남 서산시, 아, 천안시 풍세지구의 삼천이백 세대의 대규모의 미니 신도시급 대단지인 한양수자인 에코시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풍세지구는 천안시 동남구 풍세면에 위치하며 입지 환경이 경기도 판교와 너무 닮아 있어 일찍부터 주목을 받아온 지역입니다. 주변에 일자리가 풍부한 산업단지가 많아 자족 환경은 물론 쾌적한 자연환경, 사통팔달의 교통망 등을 갖추고 있어 직주 근접성과 주거 쾌적성이 뛰어난 신흥 주거지역으로 떠오르며 천안의 미래를 이끌어갈 천안의 판교로 각광을 받아왔습니다. 국내 신도시 중 가장 성공한 사례로 꼽히는 판교 신도시는 베드타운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풍부한 업무시설을 바탕으로 한 경제적 자립, 그리고 신분당선과 경강선 등 편리한 교통망까지 갖춰 신도시의 롤모델로 꼽히는데, 천안의 풍세지구 역시 판교처럼 업무와 교통, 주거를 고루 갖춘 주거단지가 될 전망입니다. 풍세지구는 조성이 완료된 풍세산업단지는 물론 삼성 디스플레이 천안 아산사업장을 비롯 엘지생활건강퓨처 일반산업단지 등 풍세 이 일반산업단지, 제육 일반산업단지 등 업무 인프라 개발이 속속 진행되고 있어 미래 가치가 갈수록 커질 수, 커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풍세지구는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지정한 천안 아산 강소연구개발특구의 대표적인 수혜지로도 꼽히며, 천안 아산 강소연구개발특구는 천안 불당동과 아산 탕정면 일원 및 천안 풍세 일반단지 일부 등 일 점 공팔 킬로미터 면적이 지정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천이백사십억 원이 투입되어 미래형 아이씨티 융복합자동차 부품 특화 연구개발단지로 조성되는데 고용 유발 효과 역시 천백오십오 명, 생산 유발 효과 천오백칠십팔억 여 원의 경제적 효과를 거둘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 외에도 정부로부터 기술 산업화 자금 및 인프라 지원, 세제 혜택, 규제 특례 등 행정, 재정 지원을 받게 되며 풍세지구는 교통여건 및 교육 환경도 우수한 편에 속하며 케이티엑스와 에스알티 그리고 수도권 전철 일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천안 아산역이 지근거리에 위치하고 있, 있으며 경부고속도로와 천안 논산고속도로, 천안 평택간 고속도로 사십사 번 국도는 물론 평택항과 청주공항까지의 접근성도 매우 뛰어나, 뛰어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풍세중학교, 초등학교와 용정초등학교, 강풍중학교 및 단국대와 호서대 아산 캠퍼스가 인접해 원스톱 교육 인프라까지 갖추고 있어 교육 환경도 우수한 곳이며 쾌적한 환경 또한 자랑거리에 있습니다. 천안 풍세지구 한양수자인 에코시티 아파트는 풍세지구는 지구의 천안의 명소 태화산 자연휴양림을 비롯 태화산, 갈장골산, 청룡산 등이 배후에 위치한 대표적인 숲세권 아파트 단지로 생태 공간과 산책로가 있는 풍서천과 인접해 배산 임수의 입지도 갖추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천안시는 기존에 조성된 산단 십이 개 외에 이천이십사 년까지 일조 팔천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투자를 통해 십 개 산업단지를 추가로 조성하는 등 산업기반 구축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최대 기업 삼성전자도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성 디스플레이 천안 아산사업장에 퀀텀 닷 디스플레이 양산 라인인 큐 원 라인을 세계 최초로 구축하면서 십삼조 원을 투자하기로 함에 따라 예상되는 간접 고용 효과가 오 년간 팔만여 명으로 추산돼 배후 주거단지 개발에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이러한 이치에 천안, 아, 풍세면 보성리 일원에 들어서는 한양 수자인 에코시티 아파트는 풍, 풍세지구에 들어서는 한양수자인 에코시티는 대지 면적 십칠만 사천팔백칠 제곱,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규모로 삼 개동으로 건축되며 전용면적 오십구, 칠십오, 팔십사 등, 아, 삼 개형으로, 아, 총 삼천이백 세대로 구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